시편 2편 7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 우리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전하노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내게 구하라. 내가 이방 나라를 네 유업으로 주리니 네 소유가 땅끝까지 이르리로다. 내가 철장으로 그들을 깨뜨리며 질그릇같이 부수리라 하시도다. 아멘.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통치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오늘 시편 2편은 메시아시로 알려져 있습니다. 단순히 다윗의 왕조가 회복된다 이런 의미가 아니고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이 말씀을 성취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오셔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보여주셨고 만왕의 왕이심을 선포해 주셨습니다. 통치하시는 예수님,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의 통치가 이 땅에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뒤에 승천하시기 직전에 제자들에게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는 말씀을 주십니다. 그 부분이 마태복음 28장 18절에서 20절에 나오죠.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오늘 본문의 8절 말씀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내게 구하라. 내가 이방 나라를 내 유업으로 주리니 내 소유가 땅 끝까지 이르리로다. 바로 예수님께서 만왕의 왕으로서 열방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통치를 하고 계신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예수님께 하신 말씀인데 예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에게 동일하게 주어진 말씀입니다. 별로 안 놀라시네요. 저는 이 말씀 연구하면서 깜짝 놀랐거든요. 분명히 이것은 예수님에 대한 말씀인데 어떻게 예수님에게 주신 말씀이 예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주신 말씀일까? 아, 가능한 이야기구나. 창세기 1장 27절과 28절을 보시면 하나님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만드십니다. 그러면서 복을 주세요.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고 만물을 다스리라. 그 에덴 동산에 아담을 두셨을 때는 거기에 영생에 이르게 하는 그 나무가 있습니다. 그걸 먹으면 그 열매를 먹으면 영생하는 거죠. 그러니까 죄를 짓지 않았다면 거의 하나님처럼 통치권을 가지고 피조물을 다스리면서 영생하는 존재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그런데 죄를 짓고 나서 그걸 잃어버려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이제 이 사람이 우리처럼 하나님처럼 선악을 분별하게 됐는데 저 영생하게 하는 나무 열매까지 먹고 영생하게 되면 안 되니까 에덴에서 쫓아내십니다. 우리가 죄를 지었기 때문에 피조물에 대한 통치권을 잃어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다스리지 못하고 끌려다니게 되는 것이죠. 어떤 사람은 돈의 노예로 세상의 악하고 음란한 문화에 끌려다니거나 이렇게 통치하지 못하고 속박되어 있는 존재가 바로 죄인인 모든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오셔서 우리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어주셨습니다. 곧 죄의 문제를 완전히 해결해 주셨습니다. 3일 만에 부활하셨어요. 이제 사망의 권세로부터 우리를 자유롭게 해주셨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 사건 이후로 통치권이 회복됐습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이죠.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이 권세가 무슨 권세입니까? 다스리는 권세입니다. 통치권입니다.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된 하나님의 백성들은 오직 한 분에게만 다스림을 받습니다. 하나님께만 다스림을 받아요. 그러면 모든 것으로부터 자유로워집니다. 사람들, 물질, 세상의 문화, 그 어떤 것에도 끌려다니지 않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다스림으로 하나님의 통치권을 가지고 세상을 다스리는 사람이 되는 것이죠. 물론 그 권세는 우리에게 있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에게 이 통치권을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역사 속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진정한 통치자를 찾아 헤맸습니다. 알렉산더 대제, 젊은 나이에 세계를 제패했습니다. 하지만 33세에 죽었습니다. 그가 죽고 나서는 시리아, 이집트, 마케도니아 3개국으로 나눠지게 되죠. 로마 제국의 율리어스 시저, 대단한 강력한 권력을 갖게 됩니다. 하지만 브루투스 등에게 암살을 당하고 맙니다. 현대사의 뛰어난 정치 지도자들 대단하죠. 하지만 한 사람도 남지 않고 다 사라져버렸습니다. 성경은 선포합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영원한 왕이시며 그분의 통치는 절대적이다. 하나님은 창조와 역사의 주님이십니다. 그래서 요셉은 자기가 비록 형들에게 팔려서 노예로 왔지만 나중에 총리가 되어 그 형들을 만났을 때 형들을 안심시킵니다.
나를 여기다 팔았다고 해서 걱정하지 마세요. 형들이 나를 보낸 게 아니고 하나님이 나를 먼저 보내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형들과 형들의 자손들까지 다 보호하고 그 민족, 이스라엘 민족을 고센 땅에 잘 양육시키신 다음에 출애굽 이후에 가나안 땅에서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을 만드신 하나님의 큰 구원의 계획, 그 큰 그림 안에 요셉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자기가 있다라는 것을 깨달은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걸 깨닫지 못하면 나중에 총리가 돼서 그동안 받았던 그 고통과 분노, 이 모든 것을 형들에게 완전히 쏟아 부을 거 아니겠습니까? 초기에는 조금 그래 보이기도 해요. 형 중에 한 명은 감옥에 잡아넣기도 하고 조금 약 올리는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 요셉이 좀 여기에서는 뭔가 마음에 남은 게 있나 이런 생각도 드는데, 나중에 그가 이야기하죠. 명확하게 선포합니다. 그는 그의 입에서 나오는 말은 계속 하나님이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이 나를 보내셨고 하나님이 나를 여기까지 인도하셨고 하나님이 나를 세우셔서 수많은 생명을 살리신다고. 이것이 하나님의 계획이고 나는 그 하나님의 구원 계획 안에 있다라고. 창조와 역사의 주님, 하나님의 섭리가 내 삶에 있다라는 확신이 있기 때문에 이런 고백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통치를 하고 계시다라는 이 말씀이에요. 이 주제로 볼 때 하나님이 세우신 왕, 하나님 나라의 확장, 열방까지 확장, 우리로 말하면 울산에서 땅끝까지 예수님의 증인이 되는 거예요. 사도행전 1장 8절이 이루어지는 것이죠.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 온 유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저도 여행을 참 좋아하는데 이제는 단순한 해외 여행이 아니라 선교를 나가는 거죠. 혹시 우리가 못 간다 그러면 여기서 보내는 선교를 하는 겁니다. 기도로 선교하고 물질로 선교하고, 그리고 하나님이 기회를 허락하시면 그 땅끝을 밟는 직접 선교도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여호수아를 통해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들이 밟는 땅을 다 너희에게 주었다. 울산에서 땅끝까지 너희가 내 증인이 되리라. 모든 목장이 선교를 감당하고 위에 기도하며 물질로 후원하고, 그리고 하나님이 길을 열어주실 때에 우리가 그 선교지를 밟으면 그 밟는 땅마다 하나님께서 영혼구원의 역사를 일으켜 주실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스케일이 달라야 합니다. 그냥 그동안 모은 돈 가지고 여유 있는 시간에 여행하는 게 아니라 그 자리에 가서 복음을 전하는 것이죠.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혼을 구원하는데 우리가 쓰임 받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셨거든요. 하나님은 왕이시고 하나님 나라를 열방까지 확장하시며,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과 승리가 오늘 주신 말씀 속에 명확하게 예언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예수님께 말씀하시는 거죠. 너는 내 아들이다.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이 말씀을 신약에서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예언이고 그것이 성취됐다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사도행전 13장 33절에서 이 말씀을 이렇게 인용합니다. 사도행전 13장 33절 여러분 읽으십니다. 시작. 시편 2편을 그대로 인용하면서 하나님이 예수님을 일으키셨다, 부활시키셨다, 이것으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증명해 주신 거죠. 부활하신 주님은 영원한 우리의 구원의 주님, 만왕의 왕, 열방을 통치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예수님께 하나님의 주권이 있다라는 것을 선포하셨고 예수님이 성취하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과의 특별한 관계를 갖고 계신 것이죠. 하나님의 독생자이십니다. 우리는 그 예수님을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입양해 주셨고 특권, 재능, 능력을 다 주셨습니다. 이제 이 통치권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셔야 됩니다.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이 주신 이 통치권을 가지고 발휘하셔야 돼요. 기도할 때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어제 회복전도팀과 함께 서남호수공원에 전도를 나갔습니다. 저는 속으로 계속 기도했죠. 출발할 때부터 기도했고 전도를 하면서도 계속, 계속 기도합니다. 왜냐하면 복음을 전하는 현장이 가장 치열한 영적 전쟁의 장이기 때문이에요. 근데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눈빛이 다릅니다. 하나님에 대한 확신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는 것을 분명히 알고 있고 삶에서 경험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그렇게 변하지 않을 것 같은 사람들이 변해요. 우선 내가 변하잖아요. 성령님이 내 안에서 계속 역사하시면서 치유와 회복을 일으켜주시고 끊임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주시고 그 말씀 붙들고 기도하면 말씀이 우리의 삶을 변화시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마치 봄비와 같아요. 봄비가 내리면 촉촉하게 젖어요. 그리고 아무 일도 안 일어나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하루 이틀, 일주일, 이주일 지나면 싹이 나기 시작합니다. 자라고 반드시 열매를 맺습니다. 하늘에서 내리는 비는 당장은 눈에 보이는 게 없어 보여도 시간이 흐르면 반드시 싹이 나고 잎이 나고 열매를 맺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도 동일합니다. 봄비와 같아요. 성령의 단비와 같아요. 우리의 심령에 흠뻑 적셔져서 나중에는 결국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반복해요. 강조하십니다. 내게 귀를 기울이라. 말씀을 듣고 들어라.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너의 영혼이 살아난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히브리서 1장 5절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어느 때에 천사 중 누구에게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다 하셨으며 또다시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라 하셨느냐. 어떤 천사나 어떤 사람도 이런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사람은 없어요. 오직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이 말씀이 사실은 사무엘하 7장 16절에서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하신 말씀이 이루어지는 거거든요. 이걸 우리가 나단의 신탁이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단에게 맡기셔서 나단을 통해 다윗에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다윗아, 너의 집에, 너의 가족, 너의 후손에서 왕위가 계속될 것이다. 계속해서 예루살렘을 다스리는 사람들이 나오게 될 것이다. 이것은 비단 다윗의 후손만을 말씀하시는 게 아니에요. 이 다윗의 피를 가진 혈연만을 말씀하시는 게 아니고, 끊임없이 우리가 다윗의 후손이라고 하면 예수님, 메시아를 가리키는 것이죠. 바로 그리스도에 대한 예언이고 그것이 성취가 된 것입니다. 이 예수님의 통치, 하나님의 다스림은 영원히 흔들리지 않습니다. 인간 정권과는 달라요. 아무리 정권이 바뀌고 대통령이 바뀌고 왕이 바뀐다 할지라도 사람은 사람일 뿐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의 통치는 절대적이고 영원합니다. 하나님이 시편 2편 8절에 말씀하십니다. 내게 구하라. 이 구해야 돼요. 예수님이 하나님 앞에 간구하시잖아요. 십자가를 앞에 놓고 기도하시고 하나님과 계속 대화를 나누시잖아요. 우리에게 이 특권을 주신 거예요. 내게 구하라. 내가 이방 나라를 내 유업으로 주리라. 하나님은 예수님께 열방을 다스릴 권세를 주셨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특권을 갖고 있어요. 이제는 시간을, 물질을, 나의 마음과 생각을, 문화를 다스려야 합니다. 끌려다니시면 안 돼요. 하나님은 이 세상을 세상의 지배자들에게 맡기신 게 아니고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맡기셨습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어떠한 권세와 어떠한 사명을 갖고 있는지 명확히 알고 있어야 됩니다. 이걸 모르면 이전처럼 계속 노예같이 끌려다니게 됩니다. 물질의 노예, 사람들의 노예, 명예와 권력의 노예, 그리고 욕망의 노예, 끊임없이 헤매일 뿐입니다. 하지만 이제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의 사건으로 우리에게 통치권이 회복됐습니다. 이 다스림의 권세를 내가 갖고 있다라는 것, 하나님이 이미 나에게 주셨다라는 확신을 가지고 있으면 이전과는 전혀 다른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는 세상을 다스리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내 소유가 땅끝까지 이르리로다. 하나님 약속하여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땅끝까지 다스리시는 우주의 주인이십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으라. 그래서 우리는 울산에서 땅끝까지 바라보면서 끊임없이 목장마다 선교사들을 후원하면서 우리 교회 전체가 땅끝을 바라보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살기를 소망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간절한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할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올해는 교단에서 파송한 4명과 또 카메룬까지 5명 했는데 끊임없이 중간중간에도 청년들, 장년들, 우리 어린이, 청소년들, 목장들이 계속해서 세계 선교를 감당하기를 원합니다. 또한 국내에도 어려운 교회들을 돕는 국내 선교를 감당하시길 원합니다. 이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에요. 영혼을 구원해서 제자 삼는 것입니다. 땅끝까지 이르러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살라는 말씀이시죠. 마태복음 6장 33절 말씀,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돈을 버는 것도 우리 일을 하는 것도 말입니다. 돈 자체가 목적이 돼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일하고 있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는가, 그걸 보셔야 돼요. 지금 내가 있는 그 자리에서 내가 지금 하나님의 통치를 발휘하고 있다, 그러면 그 자리가 사명의 자리입니다. 가정에서 전업주부로, 직장에서, 사업장에서 어떤 일을 하고 있든지 간에 지금 내가 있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개인적으로 출세하거나 성공이 목적이 아니고 내가 높은 자리, 영향력 있는 자리에 올라가서 내 이름을 떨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영향력을 발휘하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의 목적이 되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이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소서. 내가 있는 그 자리에 하나님이 다스려 주시옵소서. 그때에 하나님 우리의 말, 우리의 기도대로 약속이기 때문에 이루어 주십니다. 내가 철장으로, 이거는 쇠로 된 지팡이거든요. 막 다 부셔버리는 거예요. 우리에게 이걸 주셨어요. 내가 철장으로 그들을 깨뜨리며 질그릇같이 부수리라 하시도다. 이 말씀이 요한계시록에 두 번 인용이 됩니다. 요한계시록 2장 26절과 27절입니다. 시작. 나도, 내가 누굴까요? 예수님이에요. 아버지께 받은 것이 바로 그거잖아요. 그러니까 너희들에게도 주었다라는 거예요. 이기는 자, 끝까지 예수님의 그 일, 사명을 지키는 그에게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리니 그가 철장을 가지고 그들을 다스려 질그릇 깨뜨리는 것과 같이 하리라. 주셨다는 거예요. 이 예수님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에요. 요한계시록은 교회에게 주시는 말씀이에요. 바로 우리 교회에게 주시는 말씀이에요. 예수님을 믿는 우리에게 만국을 다스리며 철장으로 마귀를 대적하고 모든 악하고 아무리 강해 보이는 것들이라도 다 부서뜨리는 권세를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입니다. 계시록 19장 15절에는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의 입에서 예리한 검이 나오니, 성령의 검, 하나님의 말씀이죠. 그것으로 만국을 치겠고 친히 그들을 철장으로 다스리며 또 친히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의 맹렬한 진노의 포도주 틀을 밟겠고, 심판주 되시는 하나님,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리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예수님의 제자인 우리에게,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에게 다스리는 권세를 주셨어요. 이거 못 쓰면 바보인 거예요. 우리에게 영적인 권세를 이미 주셨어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적극적으로 사용하셔야 돼요. 우리의 모든 삶의 자리에서, 교회에서만 쓰는 게 아니고 실제로 세상 한가운데에서, 우리 직장에서, 가정에서, 모든 삶의 자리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권세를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앞뒤 좌우에 계신 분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주신 영권을 마음껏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철장으로 깨뜨린다, 질그릇처럼 다 부숴버린다라고 말씀하세요. 무섭죠. 하나님의 통치는 은혜와 사랑이에요. 동시에 공의와 심판이에요. 하나님은 성경을 통해 사랑과 공의의 하나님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어요. 예수님을 믿는 하나님의 사람도 뱀처럼 지혜롭고 비둘기처럼 순결하며 사랑과 공의를 실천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돼야 돼요. 이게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사명이에요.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아들이는 자는 영원한 생명과 평안을 누립니다. 요한복음 3장 36절이에요. 사실 세례 요한이 한 말이거든요. 예수님에 대한 말씀을 한 겁니다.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죽어봐야 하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 믿는 사람에게 이미 영생이 있어요. 예수님이 영생이시니까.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아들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해요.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어요. 뭐가 해결이 안 된 거예요? 죄의 문제가 해결이 안 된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이미 다 해결하셨거든요. 부활을 통해 죄와 사망의 문제를 완전히 해결해 주셨어요. 이제 그 이후로는 우리는 죄나 사망의 노예가 될 필요가 없어요. 이제는 죽음도 우리를 지배하지 못해요. 고난도 우리를 다스리지 못해요. 그러므로 어떤 고난이 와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다스려야 합니다. 왜냐하면 모든 게 하나님의 통치 아래에 있기 때문이에요. 이게 우리에게 주신 영적인 권위예요. 영적인 권세예요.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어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이미 주셨습니다. 적극적으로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봅니다. 시편 2편 8절과 9절입니다. 예수님에 대한 예언이요 주님께 성취가 되었고 예수님 믿는 하나님의 자녀에게 주신 동일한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우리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내게 구하라. 내가 이방 나라를 내 유업으로 주리니 내 소유가 땅끝까지 이르리로다. 내가 철장으로 그들을 깨뜨리며 질그릇같이 부수리라 하시도다. 이 말씀 붙들고 발바닥으로 밟는 곳마다 하나님이 다 주신다고 약속하셨어요. 여호수아 1장 3절입니다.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무릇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을 내가 다 너희에게 주었노니. 모든 것이 하나님의 통치 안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 믿음을 가지고 영권을 가지고 믿음으로 전진하기만 하면 됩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믿음이고 성령께서는 우리에게 믿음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왜 우리는 이 소중한 믿음을 받았는지 우리는 알 수가 없어요. 자격이 없는 사람인데, 우리가 한 건 아무것도 없는데 오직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선물로 믿음을 주셨어요. 믿어져요. 하나님의 말씀이 믿어져요. 그러니까 이 말씀이 우리의 삶에 놀랍게 역사하는 것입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돈도 시간도 문화도 그 모든 것을 다스리기 바랍니다. 이게 창세기 1장 27절과 28절에 주신 하나님의 복입니다. 끌려다니지 말고 다스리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 한 분께만 다스림을 받으면 됩니다. 그러면 나머지 모든 것들로부터 자유로워집니다. 사랑하는 우리 울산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며 만왕의 왕이십니다. 예수님은 열방을 다스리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십니다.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참된 보호와 승리를 경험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주권을 신뢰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주신 영적인 권세를 적극적으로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세상에 끌려가는 게 아니라 세상을 다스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따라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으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권세를 적극적으로 활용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시간과 물질과 문화와 내 마음과 생각과 세상을 다스리는 하나님의 능력의 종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주신 그 권세를 적극적으로 활용하여 울산에서 땅끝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